그 여자를 아무리 사랑해도 이건 절대 하지 마세요. 누군가를 진심으로 좋아했던 적 있으신가요? 내 마음 다 주고 다 맞춰줬는데 결국 상처만 남았던 기억. 중년의 연애는 그렇게 조심스럽고 때로는 잔인하기까지 합니다. 안녕하세요. 관계 문제 해결을 도와온 장미숙 전문가입니다. 이십 년 넘게 중장년 남성들의 연애 상담을 해오며 가장 많이 들었던 후회는 그땐 몰랐다는 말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랑 때문에 절대 해선 안 될 치명적인 실수들과 그 실수를 피하는 방법까지 실제 상담 사례를 바탕으로 깊이 있게 이야기해드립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사 하나만 남겨주시면 정말 큰 응원이 됩니다. 일. 사랑하면 할수록 여자가 떠나는 충격적 이유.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오십삼 세 서울에서 조그만 공방을 운영하는 이모 씨. 그는 사랑하는 여자를 위해 정말 많은 걸 내어줬죠. 퇴근 후 피곤해도 그녀의 집까지 매일 바래다주고 친구들과의 약속도 미루며 그녀가 원하는 시간을 맞춰주려 애썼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정성을 다했음에도 결국 그녀는 떠났습니다. 왜일까요? 사랑이 깊어질수록 여자 마음이 식는 이유는 의외로 간단합니다. 내가 중요한 사람이라는 감정이 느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남자의 지나친 헌신은 때때로 나는 너보다 중요하지 않아라는 메시지로 전달됩니다. 처음엔 감동이던 행동들이 시간이 지나면 당연해지고 당연해진 감정은 결국 권태로 이어지죠. 사랑을 표현한다는 이유로 자신의 시간을 포기하고 취미를 접고 주변 인간관계를 정리한 남자들. 처음엔 이 남자 정말 진심이구나 하고 감탄했던 여자도 어느 순간 왜 이 사람은 자기 삶이 없지? 하는 의문을 갖게 됩니다. 그러면 더 이상 기대할 게 없는 관계로 전락해버리는 거죠. 특히 중년의 이성관계에서는 내가 당신 없이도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라는 기본 전제가 있어야 합니다. 서로를 채워주는 관계는 자신이 비어있지 않을 때 가능한 법이니까요. 여러분도 혹시 누군가에게 맞춰주느라 스스로를 잃고 있지는 않나요? 사랑을 잘하고 싶은 마음 너무나 이해됩니다. 하지만 사랑은 모두 내어주는 것이 아니라 함께 지켜가는 것입니다. 자신의 자존감과 일상을 지키는 사람이 결국엔 더 오래 사랑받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일수록 이성에게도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갑니다. 이. 그녀를 위해 모든 걸 버리면 안 되는 결정적 이유. 대구에서 개인 택시를 하는 오십팔 세 최모 씨는 몇 년 전 한 여성을 만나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녀는 문화생활을 좋아하고 대화를 즐기는 사람이었죠. 처음엔 그녀의 모든 취향을 존중하고 맞춰주기 위해 자신이 좋아하던 축구 모임도 접고 자주 가던 단골 술집도 끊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시간이 흐를수록 그녀는 점점 냉담해졌고 결국 연락이 끊겼습니다. 남자들은 종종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랑한다면 내 전부를 줄 수 있어야지. 하지만 이 생각이야말로 관계를 망치는 지름길입니다. 왜일까요? 여자는 남자가 가진 고유한 세계를 존중하고 그 안에 자신이 초대받길 원합니다.
그런데 남자가 자신의 세계를 스스로 포기해버리면 여자는 그 남자에게 더 이상 끌리지 않습니다. 그는 더 이상 흥미롭지 않고 평면적인 사람이 되어버리니까요. 그녀를 위한 배려가 도리어 나 자신을 버리는 것이 될 때 그 순간부터 사랑은 무게를 잃습니다. 중년의 연애는 단순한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삶 전체의 균형이기도 하죠. 여러분은 누군가를 위해 지금 무엇을 포기하고 계신가요? 혹시 내 일상, 내 사람들, 내 꿈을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내던지고 있지는 않나요? 진정한 사랑은 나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나와 상대가 함께 성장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세계를 지킬 수 있어야 누군가에게 매력적인 사람으로 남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세계 안으로 그녀를 초대할 때 비로소 두 사람의 사랑은 단단해지는 법입니다. 삼. 친구 인맥을 끊은 남자의 최후. 오십오 세 김모 씨는 경기도에서 정비소를 운영하는 평범한 가장이었습니다. 그는 중년이 되어 한 여성을 만나 큰 사랑에 빠졌고 그 사랑을 지키기 위해 하나씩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나도 철 좀 들어야지라는 생각에 친구들과의 모임도 끊고 전화도 점점 멀어졌습니다. 결국엔 오랜 인연이던 지인들과 완전히 연락이 끊겼죠. 처음엔 그녀가 만족스러워했습니다. 이제 나밖에 없는 거야? 라고 말하며 웃던 그녀. 하지만 몇 달이 지나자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그녀는 점점 권태로워졌고 어느 날 아무런 말도 없이 연락이 끊겼습니다. 중년 남자가 친구, 인맥, 사회적 관계를 끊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 빈자리를 오직 한 사람으로 채우려 한다면 그 무게는 결국 상대에게 큰 부담이 됩니다. 사랑은 관계지 배타적인 소유가 아닙니다. 한 사람에게 의지하고 집중할수록 오히려 상대는 도망치고 싶어집니다. 더 큰 문제는 그 사랑이 끝났을 때입니다. 사랑에만 몰입하며 인간관계를 놓쳐버린 남자는 이별 후에 너무도 깊은 외로움과 상실감에 빠지게 됩니다. 돌아갈 친구도 속 얘기할 사람도 같이 소주 한잔 할 이도 남아있지 않죠. 관계를 유지하는 힘은 사랑과 삶을 구분할 줄 아는 지혜에서 옵니다. 친구들과의 인간관계, 직장 동료, 오랜 지인들과의 연결고리는 단순한 사교가 아니라 삶의 기반입니다. 이 기반이 탄탄해야 어떤 사랑도 흔들리지 않고 오래갑니다. 사랑한다고 해서 모든 관계를 끊어야 한다고 생각하셨나요? 그건 결코 현명한 선택이 아닙니다. 나를 위한 관계를 지킬 줄 아는 사람이 결국엔 더 깊고 성숙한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 사. 무조건 맞춰주던 남자 왜 버려졌을까? 육십이 세의 박모 씨는 요즘도 그때를 떠올리면 허탈하다고 말합니다. 만난 지 일 년이 채 안 된 그녀를 위해 그는 모든 걸 맞췄습니다. 식사 메뉴부터 데이트 장소, 심지어 입는 옷 스타일까지도 그녀가 선호하는 방식으로 바꿨습니다. 그냥 내가 다 맞춰주는 게 편하더라고요. 불편하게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는 그렇게 말했지만 그녀는 어느 날 갑자기 이별을 고했습니다. 왜 무조건 맞춰주던 남자는 끝내 외면받는 걸까요? 사람은 누구나 대화와 관계 속에서 균형을 원합니다.
내가 무언가를 주장할 수 있고 상대가 그걸 받아들이기도 하고 때론 충돌하고 타협하는 것. 이 자연스러운 흐름이 있어야 관계는 살아 숨쉽니다. 그런데 상대가 무조건 그래, 알겠어 라고만 하면 이 흐름은 죽고 맙니다. 감정의 교류가 아닌 일방적인 수용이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특히 중년 여성은 남자에게서 안정감과 주체적인 매력을 기대합니다. 그런데 무조건 맞춰주기만 하면 이 사람은 자기 의견도 없나? 내 눈치만 보는 건가? 하는 의문이 들게 되죠. 결국엔 그 남자가 매력이 없어 보이기 시작하고 그 관계도 감정을 잃게 됩니다. 여러분도 혹시 갈등을 피하려 무조건 수긍하고 있지는 않나요? 혹은 사랑을 유지하기 위해 자존심까지 꾹꾹 눌러 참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사랑은 충돌 없는 평화가 아닙니다. 서로가 자신을 잃지 않고도 함께 있을 수 있는 용기입니다. 가끔은 솔직한 불편함이 진짜 친밀감을 만들어줍니다. 진짜 나를 보여줄 수 있을 때 상대도 진짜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오. 자존심을 잃은 남자에게 생기는 끔찍한 변화. 서울 외곽에 거주하는 오십 세의 정모 씨는 최근 심각한 우울감과 무기력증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몇 년 전 만난 여성과의 연애가 원인이었죠. 처음엔 사랑받는 기쁨에 빠졌고 그녀를 만족시키기 위해 뭐든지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자신의 의견을 말하지 못하게 됐고 그녀가 짜증을 내면 무조건 사과하는 습관까지 생겼습니다. 결국 그는 나는 왜 이렇게 바보 같아졌을까라는 생각에 스스로를 자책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존심을 잃은 남자에게 나타나는 가장 끔찍한 변화는 자기 부정입니다. 사랑을 이유로 자신의 기준과 자존감을 내려놓는 순간 남자는 더 이상 주체가 아닌 종속이 됩니다. 그리고 그 종속의 시작은 아주 작은 양보에서 시작되죠. 중년 남자에게 있어 자존심은 단순한 체면의 문제가 아닙니다. 삶의 궤적에서 쌓아온 자기 존중, 살아온 선택을 지지하는 힘 그 자체입니다. 이걸 잃게 되면 모든 선택이 불안해지고 결국 관계마저 흔들리게 됩니다. 더 무서운 건 상대 역시 그런 남자에게 실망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존심을 잃은 남자는 처음엔 순종적으로 보일지 몰라도 시간이 갈수록 무력하고 비겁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결국 이 사람이 원래 이런 사람이었나? 하는 의심이 생기고 관계의 끈도 풀어지게 되죠. 여러분은 지금 사랑을 위해 무엇까지 포기하고 계신가요? 혹시 내 감정보다 상대의 눈치를 더 먼저 살피고 있진 않나요? 사랑에서 중요한 건 상대의 마음도 맞지만 내가 누구인지 잊지 않는 것입니다. 자존심을 지키는 사람은 당당함을 잃지 않고 관계 속에서도 중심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만이 진짜 사랑을 오래 이어갈 수 있습니다. 육. 중년 남자들이 흔히 빠지는 연애 착각. 부산에서 사업을 운영하는 오십칠 세 이모 씨는 이성관계에서 늘 같은 패턴으로 끝을 맺습니다. 처음엔 모든 게 순조롭고 뜨겁습니다. 하지만 몇 달이 지나면 상대가 점점 멀어지고 결국 이별 통보를 받는 시기죠. 그는 늘 말합니다. 내가 다 해줬는데 왜 결국 떠나는 거지?
여기서 드러나는 것이 바로 중년 남성들이 흔히 빠지는 연애 착각입니다. 내가 모든 걸 해주면 상대는 날 떠날 수 없을 것이다 라는 생각. 하지만 사랑은 노력의 양보다 감정의 질이 더 중요합니다. 많은 중년 남성들은 헌신, 경제적 지원, 배려를 사랑의 증거라고 믿습니다. 물론 중요한 요소지만 거기엔 치명적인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관계를 거래처럼 여기는 태도. 이만큼 했으니 너도 이렇게 해야지라는 숨은 기대는 결국 상대에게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또 한 가지 큰 착각은 여자는 안정만 원한다는 생각입니다. 물론 안정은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감정의 흐름입니다. 여자는 여전히 설렘, 존중, 흥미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돈이나 헌신만으로는 줄 수 없는 감정이죠. 중년 연애에서 중요한 건 감정의 교감입니다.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그것을 어떻게 표현하며 상대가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를 민감하게 읽어야 합니다. 이런 감정적 소통이 빠지면 아무리 많이 주어도 상대는 답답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왜 떠나는지 모르겠다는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내가 무슨 감정을 주고 있는지를 먼저 들여다보세요. 사랑은 계산이 아니라 공감입니다. 중년의 연애일수록 진짜 감정으로 소통하는 능력이 훨씬 중요합니다. 칠. 실제 상담 사례로 본 사랑의 실패 시나리오. 중년 남성 어씨는 상담실 문을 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녀가 떠난 이유를 모르겠어요. 전 정말 최선을 다했거든요. 그는 오십이 세, 직장도 안정돼 있었고 성격도 순한 편이었습니다. 몇 개월간의 연애 끝에 그녀가 갑자기 연락을 끊고 사라졌다는 겁니다. 상담을 통해 자세히 이야기를 들어보니 어씨는 연애 기간 내내 자신을 최대한 좋은 사람으로 보이려 애썼습니다. 그녀가 좋아하는 음악을 억지로 들었고 가고 싶다는 장소는 일정을 조정해서라도 무조건 맞춰줬습니다. 자신의 취향이나 기분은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에게 부담 주기 싫다는 이유에서였죠. 하지만 문제는 바로 그 지점이었습니다. 여자는 어씨를 정체를 알 수 없는 사람으로 느꼈던 겁니다. 뭘 좋아하는지, 화가 나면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런 기본적인 감정조차 드러나지 않으니 그녀는 점점 감정이 메말라 버렸다고 했습니다. 결국엔 편하지만 끌리지 않는 관계로 전락해버렸던 겁니다. 이처럼 중년 남성들이 흔히 겪는 사랑의 실패 시나리오는 대부분 비슷한 흐름을 갖습니다. 마이너스 너무 많이 맞춰주기. 마이너스 감정을 숨기기. 마이너스 나를 감추고 좋은 사람만 데려하기. 결과는 늘 같죠. 처음엔 잘 나가다가 갑자기 식어버리고 상대는 이유 없이 떠나버립니다. 여러분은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내가 무슨 잘못을 했는지도 모른 채 혼자 남겨졌던 기억. 사랑에서 실패하지 않기 위해선 진짜 나를 보여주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잘 보이려는 노력보다 감정을 진심으로 나누는 것이 훨씬 깊은 연결을 만듭니다. 상대가 떠났다면 그건 어쩌면 좋은 사람이 아니라 진짜 사람을 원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팔. 다시 사랑받기 위한 단 하나의 원칙. 육십사 세의 조모 씨는 이혼 후 긴 시간 동안 연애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알게 된 한 여성과의 만남이 시작되면서 오랜만에 마음이 설렜죠. 하지만 몇 달 지나지 않아 상대는 점점 차가워졌고 조 씨는 또다시 깊은 실망에 빠졌습니다. 왜 자꾸 이러는 걸까요? 저는 진심인데. 이야기를 듣다 보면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중년 남성들이 연애에서 실패를 반복하는 이유는 대부분 사랑의 기술보다 자기 상실에 있습니다. 너무 급하게 마음을 주고 너무 빨리 기대하고 너무 쉽게 자신을 내어주는 것. 그리고 그 중심엔 딱 하나, 스스로를 지키지 못했다는 사실이 있습니다. 다시 사랑받기 위한 단 하나의 원칙. 그것은 나 자신을 먼저 사랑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으면 상대에게 사랑을 구걸하게 됩니다. 눈치를 보게 되고 불안에 휘둘리고 작은 말 한마디에도 상처받게 되죠. 반대로 스스로를 사랑하는 사람은 관계 속에서 중심을 잃지 않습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솔직하게 말할 수 있고 상대에게 의존하기보다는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관계를 만듭니다. 중년의 연애는 젊을 때와 다릅니다. 외모도 아니고 단순한 설렘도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자기 감정에 솔직할 수 있는 용기와 품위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스스로를 충분히 사랑하고 계신가요? 남을 사랑하기 전에 내 감정에 귀 기울여 주세요. 그리고 자기 자신을 지킬 수 있는 태도를 갖추세요. 그것이 바로 다시 사랑받기 위한 단 하나의 원칙입니다. 사랑은 누군가에게 나를 맞추는 과정이 아닙니다. 그보다 먼저 내 감정과 내 삶을 지켜내는 선택이 되어야 하죠. 우리는 종종 사랑을 위해 모든 걸 포기하려 합니다. 친구도 취미도 자존심도. 하지만 그렇게 해서 얻은 사랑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나를 지키면서도 상대를 존중하는 균형 위에서 자랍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흔들림 없이 보여줄 수 있어야 상대도 나를 진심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 속 수많은 실수와 착각들, 어쩌면 당신의 경험과 겹쳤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지금부터라도 나를 먼저 사랑하는 연습을 시작하면 됩니다. 사랑은 희생이 아니라 나를 지키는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사 하나만 남겨주시면 정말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